안녕하세요. 호호둥이티비의 레몬입니다. 제가 오늘 접어볼 것은 동그라미입니다. 색, 일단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그럼 접어보시죠. 일단 이렇게 세모 두 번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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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를 펴줍니다. 펴주시고 이제 요 끝, 끝부분을 요 선을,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다 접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뒤를 돌리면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약간 아, 약간 이렇게 동그라미가 됐죠? 그럼 이렇게 동그라미 완성됐어요. 제가 이 동그라미의 얼굴을 한번 그려볼게요. 얼굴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쪽쪽 이렇게 됐죠? 이제 눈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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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자는 이렇게 동그랗게, 한쪽도 이렇게 이렇게 눈 동그랗게 그려주고, 이제 이쪽 입을 그릴 건데 입은 이렇게 이렇게 이빨은 이빨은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제 위에 이도 이렇게 이제 이제 코도 조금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사람이 완성됐습니다. 제가 동그라미를 접고 이렇게 다양한 동그라미 모양의 이렇게 꾸미기를 저처럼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